증명사진을 찍고 나면 늘 아쉬움이 남기 마련이죠. 증명사진으로 인생사진 남기는 법 알려드릴게요. 눈썹의 모양과 컬러에 따라 인상이 달라 보일 수 있는데요. 증명사진을 찍을 땐 평소보다 진하고 또렷하게 그려야 이목구비가 또렷해 보일 수 있습니다. 눈썹 색깔은 눈동자 색, 모발색과 잘 어우러지는 색을 선택해주세요. 증명사진을 찍을 때는 조명이 강하기 때문에 이목구비가 흐릿해 보일 수 있는데요. 이때 펄이 들어간 strobing 메이크업을 자칫 잘못하면 얼굴이 부해 보이거나 촌스럽고 인위적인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. 눈 밑 애교살에 펄 입자가 굵은 것을 사용하면 눈이 퍼져 보이고 안정감 있게 보이지 않으므로 사용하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최대한 자연스럽게 얼굴 윤곽을 살릴 수 있도록 strobing보다는 contouring에 집중해주세요. 광대를 contouring 해줍니다. 해주고 연결해서 턱선으로 내려오시면 돼요. 콧볼 선을 잡아주고요. 펴줍니다. 그리고 중앙 콧볼을 한 번 더 쓸어줍니다. 눈썹으로 전체적인 이미지를 잡아주고 contouring으로는 얼굴 윤곽을 잡았다면 이제 포인트를 줄 차례죠. 한 듯 안 한 듯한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에 립에만 포인트를 준 one point 메이크업은 피부를 밝고 화사해 보이게 하는데요. 도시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낼 수 있어요. 너무 진한 컬러나 누디한 컬러보다는 리빙 코랄이나 투톤 그라데이션이 좋습니다.